안녕하세요. AV의 애호가 허빈입니다. 자, 오늘 일본에서 살고 있는 현지분과 일본에서 태어나신 우리 두 분을 모셔서 직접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히로키입니다. 부탁드립니다.
저는 일본에서 10년 동안 생활하고 온 한국인 김보현이라고 합니다. 양쪽 문화를 알기 때문에 많은 걸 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기대해 주세요.
두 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중국과 한국을 대표해서 AV 애호가로서 많은 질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다시 콕 찍고 넘어가 볼게요. AV란 무엇입니까?
자, 쉽게 말하면 아달트 비디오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AV의 시작에 영화로부터 시작이 됐다고 들었어요.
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1980년대부터 시작했어요. <laughs> 한국에는 K-팝을 나라가 확 밀잖아요. 일본에서는 AV를 좀 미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
일본은 J-팝보다는 JAV들.
JAV.
알다시피 한국에도 AV는 없고 중국도 AV는 없습니다.
네, 맞아요.
일본만 AV가 있고 또 엄청 발전을 했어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문화적인 이유가 좀 큰 것 같아요. 제일 우리들이 많이 알고 있는 에도 시대에서 축제가 열리잖아요. 축제라는 것은 신 앞에서 자기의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옛날에는 그런 뜻이 있어서 모두가 신 앞에서 빨개 벗고 섹스를 하는 거예요. 결혼하는 사람도 다른 사람보다 할 수 있었고, 그리고 할 수 있는 나이가 되고 몸이 되면 부모님이 좀 우리 딸하고 이렇게 하면 어떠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처음을 지인한테 맡기는 점이 엄청나게 많았대요.
과거로부터 내려오는 어떤 성에 대한 개방적인 인식이 현재의 어떤 AV 발전을 이끌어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예, 인식이. 네네.
보현님은 이 말에 동의하시나요?
동의를 하는 것 같아요. 일본이 이제 AV 자체가 나라에서 합법이고 공개적으로 놓고 있으니까 발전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숨지 않으니까 이게 양지화가 돼서 사업적으로 쉽게 발전이 됐다는 거죠.
네, 네.
두 분한테서 AV가 왜 이렇게 발전했는지 이야기를 한번 들어봤는데요. 현대에 와서 어떻게 소비를 하는지 궁금합니다. 왜냐면 요즘 또 막 그 HTTPS 또 논란도 있지 않았습니까? 일본 사람들은 AV를 어떤 식으로 보는지.
진짜 한국에서 느꼈던 게 다 숨어서 하는 거예요. 숨기는 느낌보다 일본은 오픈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좀 올림픽 때문에 점점 없어지고 있지만 편의점에서도 그런 AV 엄청 있었고, 진짜 다양한 데에서 AV를 살 수 있고,
DVD를 직접 구매해서 사신다.
그런 사람도 있고 인터넷에서 사는 사람이 있는데 실제로 그 AV 여배우가 파는 것도 있어요.
한국에서는 불법인데 일본에서 불법이 아니니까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인터넷에서 보는 것 자체는 그냥 그게 자연스러운 수법 아니에요, 일본에서는.
그렇죠. 저희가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넷플릭스에서 영화를 찾아보듯이 또 다른 루트를 통해서 구매를 할 수 있나요?
그쵸, 그런 식으로 보는 거죠. 돈키호테라든지 팔거든요. 19금 부스가 따로 있는데 이제 거기 들어가서 사는 사람들은 우리가 아이돌 입덕하는 것처럼 그 배우 좋아해서 매출이나 판매량을 높여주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그쵸, 아이돌 그거 하는 것처럼.
팬심에. 저 아까 이야기 중에 편의점에서도 DVD를 구매할 수 있다고 했는데 그 부분이 너무 신기하거든요.
예, 예. 네네. 만화책 코너, 뭐 잡지 옆에 바로 있는 거예요. 10대는 못 사지만 10대도 살려고 하면 많이 고생하죠.
한국에는 국민 여동생, 국민 첫사랑, 일본에는 혹시 국민 AV 배우 뭐 이런 타이틀이 있을까요?
우에하라 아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예, 남자 배우면 카토 타카, 시미켄 엄청 유명하죠.
시미켄 되게 히로키 닮은 그분 아니에요?
어?
가끔 들려요. <laughs> 가끔 진짜 이상하게 그런 말을 많이 들려요.
어, 근데 약간 있어.
이 분들은 어떻게 많은 인기를 얻게 됐을까요?
네. lecture나 지식이 더 잘 알고 더 잘해요. 그 AV 출연뿐만 아니라 인터뷰도 많이 있고 고민도 있고 콤플렉스도 있으니까 그것을 해결하는 어드바이스 같은 것도 엄청나게 잘하셔요. 두 번째는 그 상품 같은 거 있잖아요. 리뷰를 쓰거나 홍보를 하거나 그리고 그걸 자기가 혼자 만들거나 그리고 마지막에는 진짜 탤런트 스타처럼 TV에서 나와서 말하거나 웃기는 것을 하려고 트와이스랑 시미켄이 같이 나오는 이런 느낌도 있어요.
그냥 뭐.
근데 그렇다 그걸 이 사람이 AV 배우다라고 소개를 하는 것도 아니고
AV 배우 그게 아니고 섹시 탤런트.
아, 섹시 탤런트.
연기를 하는 하나의 그냥 배우인 거예요.
오프라인 팬미팅 이런 데도 혹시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네네.
시미켄 lecture를 들었고 후배는 극장에서 하는 박람회, 관객을 뽑아서 서비스를 하는 게 있어요.
수위가 좀 다르죠. 그러니까 그냥 악수하고 하이파이브 하고 이런 게 아니라 네, 직접 해본다거나.
아, 네네. 나온 장면들을 뭔가 한번 좀 따라해보기.
이벤트가 진짜 다양해요.
시미켄 씨가 하는 강의를 한번 가셨다고 했는데 배운 재미난 게 있으면 저희한테 좀 알려주시면.
우리는 교과서가 없잖아요. 섹스 교과서.
그렇죠.
그래서 AV가 교과서가 되는 거예요, 우리한테는.
네네네.
근데 AV하고 똑같게 하면 여성분이 아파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하지 말라고, 진짜 섹스는 이렇게 해야 된다고, 우리 남자 몸을 중요하지만 여성분은 몸이 아니고 정신적으로 만족시켜야 된다, 이런 lecture를 하더라고요.
그렇죠. 저희 대부께서는 야동처럼은 하지 말라. 이게 강의의
아 진짜로.
음.
핵심이었다는 것이.
얼굴에 뿌리지 말라, 엉덩이 때리지 말라, 뭐 그런 거랑 필살기를 배웠어요.
아, 네.
저는. AV면 바로 막 움직이잖아요.
그렇죠.
그게 안 된대요. 살짝 넣어서 계속 이야기를 한대요. 안 아파? 괜찮아? 이렇게. 그렇게 말하면서 가장 중요한 왼쪽 귀에 조용히 살짝 말하는 느낌으로 하면 더 여성분이 좋아한다고.
무조건 왼쪽 귀여야 되는 거죠?
느끼는 데가 여기 가깝대요.
아.
아, 엄청난 팁인데요. 앞으로 이제 오른쪽 귀는 <laughs> 쳐다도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